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생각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생에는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어느 쪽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 운명의 방향이 그렇게 흘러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들 좋은 생각을 해라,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고 말하는 건데요. 그런데 문제는 생각이라는 게 습관이라는 겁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평소에 하던 대로 자동으로 흘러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쪽으로 인생이 흘러가고 다시 또 그쪽으로 굳어집니다. 그렇다고 하루 종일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해, 좋은 생각만 해야 해 하고 머리에 힘을 주고 살 수 있을까요? 그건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래 하지 않았던 걸 억지로 해야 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고요.
응.
하루가 끝나면 지쳐버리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오히려 긍정을 애써 하려다가 차라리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사는 게 편하다라는 마음까지 들곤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노력, 어떤 방법으로 인생의 흐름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긍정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긍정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야 인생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긍정을 따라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또다시 착각을 합니다. 긍정이 좋은 거니까 내 안의 부정을 전부 없애야 해 라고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긍정을 노력하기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것이거든요. 우리는 부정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완벽한 사람들이 아닌데 자신에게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강요하고 자신의 부정을 미워합니다. 긍정의 기본은 사랑인데요. 자신에게 주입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미움인 거예요.
아.
즉 인생의 흐름을 긍정으로 바꾸고 싶어서 긍정을 노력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에게 긍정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미워하는 부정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정을 노력하는 것이 힘들고 짜증나고 하루가 지나고 나면 오히려 더 힘들다는 생각까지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을 거창하게 대단하게 잡지 마세요. 바로 내가 싫어하는 나의 모습을 먼저 사랑하는 연습, 자신에게 칭찬해주는 연습부터 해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너무 게을러. 나는 성격이 급해. 나는 자꾸 불안해. 이렇게 내가 싫어하는 내 모습들이 있을 겁니다. 보통은 이런 모습을 미워하고 없애려 하고 숨기려 합니다.
응.
하지만 그럴수록 그 모습은 더 강하게 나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싫어하는 모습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요. 그런 자신을 이해해주고 안아주세요. 그래, 나는 게으른 모습도 있어. 하지만 그것도 나의 일부야. 지금부터 나는 나를 사랑할 거야. 우리 한번 잘해보자 라고 말해주고 조금이라도 게으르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자신에게 칭찬해주세요. 너 정말 힘들 텐데 노력해줘서 고마워. 너 정말 잘하고 있어. 라고 말이죠. 이렇게 내가 싫어하는 나까지 끌어안는 순간 마음의 정리정돈이 시작됩니다.
Thank you.
내 안에서 싸움이 줄어들고 긍정을 쓸 때마다 힘이 나며 긍정이 좋아지고 인생의 흐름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긍정은 억지로 웃는 것이 아닙니다. 긍정은 내가 잘난 모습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나까지 사랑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그래서 긍정은 선택이 아니라 습이 되고요. 그 습이 쌓여 나의 인생의 흐름, 나의 운명을 바꿔나갑니다. 인생의 흐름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나의 부정적인 모습과 화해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이 진짜 긍정의 시작이고 새로운 길을 여는 열쇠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인생의 흐름, 긍정적인 미래를 응원합니다.